1976년 영화 핑크팬더 4를 본 사람이라면 드레퓌스 경감이 몇 번이나 되뇌는 말을 기억할 것이다. 매일매일 그리고 모든 면에서 난 더 좋아질 거야. 일종의 주문 같은 이 자기 암시는 프랑스의 심리학자이자 약사였던 에밀 쿠에에 의해 널리 애용되어 우리가 알고 있는 위약 효과 같은 효과를 발휘하게 된다. 그가 사람들에게 어떤 약이 아주 약효가 뛰어나다고 열변을 토할 경우 그 약의 효과가 더 좋아졌던 것이다. 그러나 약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같은 약이라도 효과가 덜했다. 에밀 쿠에는 약 효과를 좌우하는 것은 약 그 자체보다는 그 약의 효험이 아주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강력한 믿음이라고 말했다. 그의 일생을 그린 한 전기에 따르면 약에 대한 그런 믿음 덕에 신장질환과 기억상실, 당뇨병과 편두통에 이르는 모든 질환이 치유되었다고 밝힌 사람이 무려 93%에 이르렀다고 한다. 나머지 7%는 워낙 의심이 많아 드레퓌스 경감이 아무리 말을 해도 병이 치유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사람들이었다. 에밀 쿠에는 이런 말을 즐겨했다. 나는 평생 누군가를 치유시켜 본 적이 없다. 내가 한 일은 사람들에게 스스로를 치유하는 방법을 알려준 것뿐이다. 그러면서 그는 무언가를 치유하려면 잠재의식에 변화를 주어야 하며 그러려면 어떤 말이 잠재의식에 완전히 흡수될 때까지 그 말을 쉬지 않고 반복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그는 그 당시에 이미 어떤 생각이 마음을 완전히 점령하게 되면 결국 그 생각이 현실화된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던 것이다. 실험 방법. 우리는 이제 말을 통해 좋은 일들을 불러들이고 삶을 윤택하게 하고 보이지 않는 영역에 대한 믿음을 강화할 것이다. 그러기 위해 다음 5단계를 밟게 될 것이다. 1단계. 당신이 지금 살면서 목격하는 것들은 매일 말로 공고히 하지 않을 경우 일시적인 것에 불과하게 될 거란 사실을 인정하라.
2단계. 앞으로 3일간 이 실험을 지속하면서 불평불만을 터뜨리지 마라. 레게 가수 밥 말리가 말한 것처럼 불평불만은 악마의 초대일 뿐이다. 3단계. 큰 소리로 이렇게 멋진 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라. 그리고 다음 빈칸들에 무언가를 채워 넣어보라. 사랑은 그 어떤 암담한 상황도 꿰뚫는 특수한 주파수를 발산하니까. 나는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도 사랑한다. 4단계. 오랜 세월 반복해온 부정적인 말. 이를테면 계속 등이 쿡쿡 쑤셔. 또는 난 첫 데이트에 소질이 없어. 등의 말을 하나 골라 정반대되는 말을 하는 게임에 도전하라. 앞으로 3일간은 평소 즐겨 쓰던 말과 전혀 다른 말을 하는 것이다. 연기파 배우 메릴 스트립처럼 명연기를 해보라. 5단계. 이제 다음 72시간 동안 그처럼 정반대되는 현실의 증거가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라. 우리는 매일 똑같은 행동을 되풀이하는 경향이 있다. 쳇바퀴 돌듯 하는 삶에서 우리는 어제 보았던 것들을 오늘 또다시 보게 된다. 그러나 사실 오늘은 수없이 많은 가능성이 남아있는 전혀 새로운 날이다. 문제는 그 누구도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것이다. 그러나 매일 아침 눈을 뜨면서 똑같은 걸 기대한다면 어제의 복사판 같은 하루를 갖게 될 뿐이다. 물론 약간의 변화는 있을 수 있다. 어제와 달리 오늘은 속도 위반 딱지를 뗄 수도 있고 파스타 대신 페퍼로니 피자를 먹을 수도 있다. 하지만 이건 인정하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어제의 복사판 같은 오늘을 예상한다. 그러나 만일 아침에 눈을 떠서 맞이하는 오늘이 전혀 예상 불가능한 하루라면 어떻겠는가? 그 무한한 가능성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세상의 풍요로움이 우리 삶 속으로 쏟아져 들어올 수 있다는 가능성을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은 오직 이것뿐이다. 우리가 우리 삶에서 찾는 것들을 그대로, 다시 말해 모양과 크기와 색까지 그대로 받게 된다는 것 말이다. 양자 물리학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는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관찰자가 보고자 하는 대로 보게 된다는 것이다. 물리적 현실은 그 본질상 고에너지 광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당신과 나, 우리는 빛과 정보의 패턴, 즉 우리가 계속 재현하고 또 재현하는 빛과 정보의 패턴이다. 내 식으로 말하자면 우리가 전혀 새롭고 전혀 다른 가능성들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면 열수록 세상은 그만큼 더 나아진다. 우리는 생각과 의식이라는 엄청난 초능력을 상상하고 확대하고 창조하는 일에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 대신 우리 문화에서 다운로드 받은 자료들, 즉 마법처럼 강력한 힘을 가진 현재를 덮어버려 잘 보이지 않게 만드는 자료들을 처리하는 데 허비하고 있다. 우리 존재의 모든 원자와 모든 분자와 모든 에너지 파동은 창조적인 삶과 함께 고동친다. 그런데 마법을 지닌 그 강력한 힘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 손해를 자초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세상이 정체되어 있는 이유는 단 하나. 우리가 우리의 엄청난 능력을 늘 좋아하지 않는 것을 보는 데 허비하고 있기 때문이다. 문제처럼 보이는 것들을 분석하고 제거하려 애쓰는 과정에서 우리 스스로 파이프들을 막아버려 에너지의 흐름을 차단하고 있는 것이다. 이런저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중단하는 순간 우리는 무한한 가능성의 장이 흐를 수 있는 탁 트인 빈 공간을 만들 수 있다. 세상사에 대한 우리의 믿음들은 퓨레침 같은 역할을 한다. 즉, 그 믿음들이 실로 힘겹고 냉혹한 사실들이라는 증거를 우리 경험 속으로 끌어당긴다. 앞서 말했듯 문제는 살아 움직이는 우주의 에너지가 사실인 것과 사실이라고 상상하는 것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데에 있다.
우리 스스로 갖게 된 믿음이든 우리 문화를 지배하는 패러다임에 의해 주어진 믿음이든 믿음은 스스로를 복제해 물리적인 형태를 띠게 된다. 실험 방법. 먼저 바꾸고 싶은 물리적인 문제, 즉 신체적인 문제 하나를 생각해보라. 그것은 두통 문제일 수도, 잠을 제대로 못 자는 문제일 수도, 뱃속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문제일 수도 있다. 다이어트 문제이거나 눈 및 피부가 처지는 문제일 수도 있겠다. 이제 물 한 잔을 유리잔에 가득 따른 뒤 두 손을 비벼 열과 에너지를 발생시켜 보라. 그러고 나서 두 손으로 15초 정도 유리잔을 잡고 있어 보라. 그 다음 천천히 정신을 집중해 이 물의 치유 효과를 생각해 보라. 이 과정을 진행하며 당신 앞에서 담당 의사가 그 치유 효과들을 처방전에 기록하고 있다고 상상하는 것이다. 이러한 행동을 3일 동안 반복하라. 회복을 좌우하는 것은 위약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자세라는 사실을 상기하라. 우리 몸을 더 좋아지게 만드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우리 자신인 것이다.